계속 여당이 그런 정신을 훼손하려 든다면은 저희는 국민 한 분 한 분과 다시 거리에서 소통할 수밖에 없음을 다시 한번 이 자리에서 밝혀두는 바이고,
미디어오늘.
이번에 수임위원으로 활동하게 됐는데요. 잘 아시겠지만 뭐 여러 가지 미래한국당 내에 그동안 말들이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 뭐 다 그것도 국민을 위한 길이 어떤 것인가에 대한 저희의 어떤 갈구였고 저의 노력이었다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찌됐든 간에 방금 전에 여러분들이 말씀하셨지만 국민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저희는 합당을 합니다. 국민의 신뢰를 바탕으로 새로운 정치를 실현하겠다는 의지도 오늘 표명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여당에서 여전히 제2의 위성정당, 제3의 위성정당, 제4의 위성정당을 여전히 남두면서 꼼수 정치, 또 그리고 일방적으로 지금 상임위원장을 독식하겠다는 등 일방 통행을 하고 있는 현실에 대해서 안타까움을 금할 수 없습니다. 국민의 이름을 더 이상 팔지 말고 과연 협치가 무엇인지 시범을 좀 보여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계속 의회 정치를 부정하는 행위를 한다면은 미래한국당은 비록 당명이 역사 속으로 사라지지만 미래한국당이 추구했던, 미래한국당 당선인들, 비례대표들이 추구했던 국민과 같이 소통하겠다, 공감하겠다는 의미는 계속 승화될 거고 발전시키겠습니다. 계속 여당이 그런 정신을 훼손하려 든다면은 저희는 국민 한 분 한 분과 다시 거리에서 소통할 수밖에 없음을 다시 한번 이 자리에서 밝혀두는 바이고, 19명이 한 명 한 명이 정당이 되어서라도 국민이 제대로 국민의 목소리가 실현되는 정치를 하겠다는 의지를 다시 한번 밝혀드린 바입니다.
작지만 실천 가능한 것부터 행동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를 위해 다음과 같이 다짐합니다. 하나, 우리 헌법의 기본 정신인 자유민주주의와 법치를 수호하겠습니다. 하나, 국민을 분열시키고 편가르는 언행을 하지 않겠습니다. 하나, 가짜 정의를 정의라고 가짜 공정을 공정이라고 속이거나 거짓말하지 않겠습니다. 하나, 선악의 이분법에 빠져 상대를 악으로 규정하는 언행을 하지 않겠습니다. 하나, 과거에 매달려 현재와 미래를 망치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겠습니다. 하나, 편법과 불법을 희생이라는 이름으로 포장하지 않겠습니다. 하나, 불체포나 면책 같은 특권의 병풍 뒤에 숨지 않겠습니다.
일이 아닌 실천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비전과 희망을 제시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경제민주화를 대동시킨 김종인 비상대책위원장을 중심으로 포스트 코로나 경제위기의 파고를 국민과 함께 헤쳐가는 데 힘을 보태겠습니다. 국민과 함께하는 강소야당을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2020년 5월 29일 미래통합당 비례대표 당선인 일동. 여러분 고맙습니다.